이번 시간에 어긋날 비입니다. 좌우가 균형이 맞지 않다 이런 뜻이겠죠. 이 한자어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석삼이죠. 석삼입니다. 원래 연결된 거예요. 2023년 현재 시점에서 설명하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석삼이라고 하는 것은 두인은 하늘과 땅을 의미하죠. 석삼은 중간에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늘과 사람과 땅이라는 얘기죠. 근데 중간에 보면 칼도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사람, 땅이 있는 곳에 중앙에 칼을 가지고 잘라버렸죠. 그러니까 좌우가 어긋난다는 거죠. 균형이 어긋난다. 어긋날 비가 되겠습니다. 비행. 그 다음 상상투관입니다. 이 글자는 시간 관계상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